모든 기준을 허무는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가 됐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영국 의회가 살아있는 랍스터를 삶아서는 안 된다는 규정이 포함된 동물복지법 개정안 통과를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영국 동물복지법은 개나 고양이 등 반려동물이 중심이었는데요. 이번 개정안은 법의 적용 대상을 랍스터를 비롯해서 게, 문어, 오징어 등 해양생물 무척추 동물로 확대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상원에서 이 개정안이 통과되면 랍스터나 게 등을 산채로 끓는 물에 넣어 삶는다거나 살아있는 상태에서 배송하는 것이 금지됩니다. 요리하기 전에 반드시 기절시키는 과정 등을 거쳐야 합니다. 갑각류를 살아있는 상태로 요리하는 것을 금지하는 이런 취지의 법안은 이미 이천십팔 년 스위스에서도 통과된 바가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에는 이탈리아 대법원이 갑각류에게 불필요한 고통을 줘서는 안 된다는 취지의 판단을 하기도 했었죠. 피렌체 인근의 한 식당이 랍스터와 대게 등 살아있는 갑각류의 집게를 끈으로 묶어서 얼음 위에 올려놓고 보관을 했는데요. 이것을 동물보호단체가 동물학대 혐의로 고발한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법원은 이를 받아들여서, 즉 동물학대 혐의를 인정해서 식당 측에게 한국 돈으로 벌금 이백오십만 원을 선고한 바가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외국에서만 벌어지는 것은 아니죠. 한국에서도 지난 십사 일 한 시민단체가 랍스터와 문어, 낙지 등 바다동물도 고통을 느낀다면서 일 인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요지인, 즉 무척추 동물인 문어, 낙지 등은 다리가 잘린 뒤에도 고통을 느낄 수 있으니 식용 전에, 먹기 전에 고통을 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는 동물은 물론 벌레 죽이는 것도 싫어하는 성격입니다. 집안에 벌레가 들어오면 밖으로 날려보내기도 합니다. 살아있는 것에 대해서 불필요한 고통을 주는 것을 즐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랍스터, 대게, 문어, 낙지에 대한 관심과 달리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전히 울고 있는 사람들, 죽어가는 영혼들, 살려달라 부르시는 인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북한에서는 지금도 기독교인이 벌레처럼 죽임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한국인은 사악한 김정은 권력에 침묵하죠. 오히려 그 잔인한 자들을 돕는 데 혈안이 되어 있는 친북적인 정치 집단을 지지하는 국민들도 많습니다. 더욱 의아한 것은 동물에 대한 커가는 관심과 달리 죽어가는 태아에 대해서는 무관심하다는 것입니다. 영국 이번 동물복지법 개정안 통과와 관련해서 정의를 위한 목소리라는 단체의 설립자인 린다 로즈 대표의 주장을 인용해 봅니다. 그는 최근 영국 크리스천 투데이에 사람들이 태아보다 바닷가재 고통에 더 관심을 가질 때라는 제목의 글을 게재했습니다. 로즈 대표는 동물에게 결코 무분별한 잔인성을 가해서는 안 된다고 전제를 한 뒤에, 그러나 일관성을 가지려면 등뼈와 지각이 있는 우리 인종에게도 사람에게도 이 같은 보호를 확대해야 하지 않느냐라고 반문을 했습니다.
영국법에 따르면 산모의 신체적 또는 정신적 건강이나 기존 자녀들에게 매우 광범위한 상해 위험이 있는 경우에 최대 이십사 주까지 낙태가 허용이 됩니다. 로즈 대표는 이어서 최근 연구에 따르면 태아는 임신 십이 주, 이십사 주가 아니라 십이 주부터 고통에 즉각적인 반응을 보인다면서 고통을 느끼는 바닷가재를 보호해야 한다면 당연히 고통을 느끼는 태아도 보호해야 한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또 태어나지 않은 아기보다 바닷가재의 안녕을 더 중요하게 평가하는 사회에 대해 뭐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로즈 대표는 모든 낙태의 절차는 태아에게 극심한 고통을 야기한다면서 한 사회가 동물에 대해 잔인함을 비난하며 정작 낙태를 통해 태어나지 않은 이들에게는 잔인하고 비인간적인 대우를 인정하는 모습은 위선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동물복지법안에 또 다른 조항이 삽입될 수 있겠지만 인간을 향한 보호도 확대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로즈 대표의 지적처럼 우리는 위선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정의를 말하지만 가짜 정의, 공정을 말하지만 가짜 공정, 인권을 말하지만 가짜 인권, 평화를 말하지만 가짜 평화의 때입니다. 거짓이 워낙 판을 치다 보니 온갖 거짓된 음모론도 함께 횡행합니다. 이것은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불법이 성함으로 사랑이 식어지는 모습들입니다. 최근에는 미국 티비 방송을 보다 보면은요, 동성애자들의 애정행위를 보여주면서 에이즈 치료제를 마치 두통약처럼 선전하는 광고들이 부쩍 늘어난 걸 보게 됩니다. 무슨 성인 방송도 아니고 일반 뉴스 사이의 말입니다. 하나같이 종말의 또 다른 징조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난리와 난리 소문들 앞에서 예수님 다시 오실 길을 열기 위해 더 정신을 차리고 주의 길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이 어수선한 때 미혹되거나 아니면 마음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정신 차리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 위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잡다한 것들, 중요하지 않은 미확인 첩보나 근거 없는 낭설에 미혹되지 않고 땅 끝까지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북한의 우상체제의 옥문이 열릴 수 있도록, 중국의 공산체제의 쇠빗장이 꺾어질 수 있도록 더 기도해야 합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작은 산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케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대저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 저희들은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는 자들임을 자백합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저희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 온전하신 뜻, 기쁘신 뜻, 주님의 착한 일을 이루기 위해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 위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로 더 부르짖게 하옵소서. 어수선한 세상 소식들 앞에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 땅 위에 설 수 있도록 저희로 부르짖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양의 우상숭배 체제는 속히 무너질지어다.
한반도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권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완전히 먼지처럼 깨어져 무너질지어다. 전세계 교회들이, 전세계 믿는 자들마저 미혹돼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서 비껴나가고 있으나, 하나님, 교회마저 무너지고 있으나 한국 교회로 남은 교회들로 하여금 하나님 깨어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자들, 우리의 욕심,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위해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기 위해 부르짖게 하옵소서. 하나님, 악한 자들의 뿔을 꺾고 의인들을 세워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에 의로운 지도자들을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들이 다시 한번 이 민족을 이끌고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저희들의 죄악이 너무나 크고 바다보다 깊지만 하나님, 아직 말씀을 말씀대로 믿는 자들이 남아있사오니 한국교회, 한민족교회를 짓누르고 있는 모든 산마다, 모든 작은 산마다 낮아지게 하시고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케 되게 하시며 어둠의 권세들, 지옥의 권력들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평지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낼 수 있는 지도자들이 하나님 이 민족 가운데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시고 평양의 우상숭배 체제, 저 지옥의 골짜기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빛으로 메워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님이 선한 뜻으로 다시 한번 이 민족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